대해주세요. 그러면 당신이 세계를 제패하게 해주겠습니다. 그런데요, 나를 너무 쉽게 대하면 당신을 파괴할지도 모릅니다. 자, 나는 누구일까요? 난 누구일까요? 나 자신. 네, 나 자신에 있는 것이 반복되는 것들. 즉, 습관, 습관, 습관. 네. 말 그대로 좋은 습관이 있으면 습관 덕분에 성공하는데 나쁜 습관이 들면 패배하더라. 우리 주민과의 소통에 있어서 방금 우리가 한 대로 공감적 경청해주고 막 듣게 해주면 소통이 잘 되지만, 아, 쌩까고 다 알거든? 무시하고 그러면 네, 소통에서 실패하고 주민들과 어긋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아이고 헷갈리네. 자, 그럼 결론 내려볼까요? 이렇게 습관을 바꾸는 것은 어렵다. 여러분, 이게 결론입니까? 이거 아니에요. 결론 아니에요, 이거. 왜요, 왜? 자, 여러분, 저는 틀렸어요, 안 틀렸어요? 저는 안 틀렸죠? 저는 왜 안 틀려요? 어, 맨날 하니까. 제가 보통 강의를 한, 한 달에 서른 번 하는데, 그 뭐, 기본적으로 서른 번 하고, 또 연습했을 거 아닙니까? 한 천 번 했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이제 안 틀려요. 그런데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처럼 처음 할 때 어땠을 것 같아요? 그때 틀렸죠, 버벅대고. 자, 그럼 결론. 습관을 바꾸는 건 물론 어렵죠. 하지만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연습하면 내 의지에 따라서 바꿀 수 있는 것. 예, 의지가 중요하다. 이게.
그래서 하하하하하. 요거 지는 거, 예, 요거 피고, 시작. 어이! 아니, 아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는 거라고, 이게 지는 거. 아니 삼십 대, 사십 대시면서 왜 그래요? 자, 요게 지는 거, 요게 피는 거. 자, 준비, 시작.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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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래? 이게 지는 거라고, 이게 지는 거.